일적.
가즈아.
버프 돌릴 테니까.
ESC.
아, 씨발, 경화역으로 돌렸다, 이건.
와, 내 왼손 왜 이래? 이거? 우와.
그 슬링어 끼면 바뀌잖아.
야, 니트로 받았지, 이번엔.
아.
써? 가.
가즈아.
먼저 가.
가자.
너 멋지다, 이거 옷. 마음에 들어.
Let's go. 낙석부터, 낙석부터.
뭐가?
이리 오거라.
누나 일로.
머리 스타일이 별로라.
야!
What? 아, 색깔이 지정돼 있구나. 이거 색깔 저장까지 해놔야구나.
어, 홀리 쉣.
다 맞았네, 뭐.
어, 뭐야.
있는 거 맞춰. 먼저 반대쪽으로 뜁시다.
음에.
와, all white 너무 이뻤.
아이, 뒷다리 좀 보자, 임마. 저 안 떨구세요?
아, 누가 이것 좀, 떨구는 거 실패.
오케이, 맞았다, 맞았다. 어?
성광 뭐야?
섬광탄?
Help! 성광, help!
다 됐지.
있고요.
아!
때리자. 있구요!
다 맞췄어?
어, 다 했어.
어. 있구요!
오로모모모. 아, 야, 뜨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서로 치고 있네.
오, 320번.
오.
이거 봐봐. 조충곤들 다 날아다니는 거.
개재밌.
날아간다, 얘.
귀마개 낀 사람만 안 살았어. 와, 벌써 가?
이것이 조충곤이다.
이것이 조충곤이다.
희망.
어. 용들 날린다. 사람들이. 나만 못 따라다녀.
으악, 해.
심지어 용속성이라 이거 제노-지바 뿅 가죽.
아!
아, 맞아. 나 부동국장 있었지.
하늘 위에서 사람이 떨어졌어.
음에.
아, 내진, 내진, 내진. 일어나! 일어나, 제발!
머리통 좀 보자.
대가리 좀 보여줘봐.
아, 니들 버프 없어서 못 들고 있었니? <laughs> 그 가슴 맞춰도 빨간색 준다?
그래.
아, 생각해보니 부동복장 있군.
하늘 날 때는 뛰신 복장이 좋은데.
오케이.
치킨 뭔가 맞아. 아, 취소됐어.
털이 개찰져, 씨발.
<laughs> 씨발, 네 명이서 같이 날고 있어.
헐, 치킨 취소돼 있었어.
<laughs> 겁나, 겁나 바퀴벌레 같다.
세상에. 왜 취소했지? 어쩐지 안 오더라. 안, 아, 뚝지는 왜 안 누워, 얘.
예.
제노-지바 좋아 죽는구만.
네. 와.
내진.
<laughs> 아, 이렇게 버전.
만졌지? 원래 저런.
변해요.
괜찮아, 이거 지워도 그냥 계속 죽어.
땡.
감사염.
빠르게.
야, 그, 공중에서 맞아 죽는다.
아니야? 피 이렇게 채우는 거야.
불타오른다.
오, 다행이다.
죽었어.
대가리 파괴하고 죽었어.
야, 씨.